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금값은 하락하고 밈주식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중소형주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나스닥은 보합권으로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보합권으로 멈췄고요. 러셀이 좀 빠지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상승을 보여줬고 테슬라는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적 발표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은 있을 예정이니까 실적을 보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섹터는 아직은 좋지는 않은 상황이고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쉬어가는 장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트럼프가 중국 회담이 불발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가는 하락하였습니다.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상승과 하락이 되는 지금 시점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금 선물을 보시겠습니다. 사천팔십팔까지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때는 사천삼백 대를 넘어서 크게 상승하는가 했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하는 것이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 하락만 하느냐? 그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떨어지면 다시 반등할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 체크를 하셨다가 금 투자하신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년물 금리를 보시면 지금 삼 점 구육 정도에 있습니다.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가 삼 점 칠, 삼 점 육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여기까지 좀 떨어지는지 여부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 계속 금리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하락할 가능성들은 좀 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넷플릭스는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당 순이익도 그렇게 좋지 못했고 매출도 그렇게 좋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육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실적을 발표하는 가운데 넷플릭스가 약간 좋지 않아서 삐그덕거리지만 다시 테슬라가 좋은 실적을 발표해준다면 동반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욘드 미트를 보시겠습니다. 밈 주식이죠. 어제 하루만 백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애프터에서 지금 이십일 점 오오 퍼센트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은 여러분들 들어가기 힘들고 들어가셨더라도 단기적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나와야지 계속 상승할 것이다, 이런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스닥 백을 보시면 크게 하락 후에 다시 상승하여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형주들은 그렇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나스닥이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졌다가 다시 갈 것입니다. 그럴 때 올라오는 포지션을 잘 잡고 이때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떨어지지만 않을 거고 다시 상승을 할 거고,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지금 대형주에서 소형주로 또 옮겨가는 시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포착하셨으면 좋겠고, 분할로 들어가시더라도 정말 계획을 잘 세우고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오일선 위에서 있고 지금 육천칠백 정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포지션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오십팔 정도의 알에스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금광 세 배짜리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백칠십까지 올라왔다가 쭉 빠져서 백육십일, 그래서 이 정도 백육십칠, 그 다음에 백구십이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는 백사십삼에서 반등하는지 여부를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이하로 떨어진다면 쭉 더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알에스아이가 쭉 낮아져서 한참 낮아질 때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에스엠알을 보시겠습니다. 에스엠알도 지금 상승 채널을 만들고 있지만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에서는 익절이 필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쭉 떨어져서 지금 한 삼십팔 불대 위치에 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지는지 여부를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지지선을 만들고 있는 이 부분을 깨고 내려온다. 그렇다면 좀 더 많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쭉 빠져서 올라올 때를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 더 많이 떨어진다라면 만약에 한 삼십이 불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클로도 이렇게 쭉 상승 후에 하락, 다시 상승 후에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백사십일 불 이 자리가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오늘 나오지 않는다라면 좀 더 빠질 가능성도 백이십팔 불까지도 열어놓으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더 빠진다면 백십사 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지 포인트를 체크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엔비디아는 계속 횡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락도 상승도 없는 상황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기는 약간 힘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겠고, 좀 더 빠져준다라면 엔비디아도 모아갈 찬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온큐도 지금 이렇게 쭉 상승과 하락, 그 다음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십삼까지, 알에스아이 사십삼까지 떨어졌고 현재는 오십육에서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 더 많이 떨어진다면 오십일 불이겠지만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는 것이 좋다. 오십일 불에서 반등하는지 체크하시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도 보시겠습니다. 백십삼까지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까지 올리고 나서 이렇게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은 힘이 없다, 상승할 지금 어느 정도 재료가 없다라고 현재 보여주고 횡보를 하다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크게 투자하기보다는 정확하게 반등 시점이 나오는 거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좀 뚫어줘야 되는데 저항선들을 뚫지 못하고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어느 정도 상승보다는 약간 횡보하면서 시간을 버티다가 상승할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솔라나도 백팔십오까지 왔는데 지금 백칠십칠까지도 떨어질 가능성들은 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반등하고 올라온다라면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를 보겠습니다. 리플도 지금 힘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고 어느 정도 올라왔다가 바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보다는 횡보를 거쳐서 상승을 하더라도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로켓랩 보시겠습니다. 로켓랩도 지금 알에스아이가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주가도 약간 빠질 수 있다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육십일까지 떨어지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고 여기서 떨어져서 어느 정도 반등한다 그러면 매수를 하시면 좋겠고 오십팔 불도 좀 열어놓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소형주들이 상승하기보다는 약간 시간과 기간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빠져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무리하게 잡지 말고 원하는 목표를 도달하면 그때 분할 매수를 하시더라도 조금 천천히 인내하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실적 발표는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이걸 충족하는지 여부는 또 다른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사백사십이에 위치해 있는데 충분히 뭐 사백십 불 가까이 내려온다 그러면 한번 매수를 해볼 자리라고 보고 있고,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주가를 올릴 거는 실적밖에 없다라고 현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내일 실적 나오기 때문에 실적 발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번 미국 주식 멤버십 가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구독 옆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누르시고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Top Secret 방에 들어오시면 카톡 플러스 텔레그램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에서 여러분들 소통하시고 텔레그램에서 의견 받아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좋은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톡에는 정말 많은 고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사이트를 받아보기 상당히 좋겠다. 그리고 소통하시면서 여러분들 의견도 개진해 보시고 그러면서 더욱더 실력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